셋, 괄약근 힘주시면서 넷, 다섯, 바깥쪽 힙꼬리 쪽 수축, 열, 괄약근 쪼으면서 골반 후인, 둘, 하나, 경골 무릎 밀리지 않으면서 둘, 바깥쪽 골반 쭉 신전, 셋, 자, 늘려주시고요. 넷, 코어 밸런스 잡아주고, 다섯, 골반 접어서 하나, 그렇죠. 꼬리뼈 말리기 전까지만 앉으시면 돼요. 둘, 좌골 늘려주고, 셋, 네, 좋아요. 넷, 호흡 마시고 복압 주고 하체를 상체 밀어주는 느낌으로, 자, 발바닥 눌러주시면서 하나, 자, 버티고 짧게 컬, 둘, 셋, 자, 햄스트링에 집중해 주시고요. 넷, 다, 여섯, 힘 확실히 주시고요. 아홉, 좌골 열어주고, 열, 좋아요. 넷, 호흡 마시고 다시 고관절 열어주세요. 여섯, 허벅지 안쪽 힘 쓰시면서 열, 복압 주시고요. 여섯, 골반 접어서 발바닥으로 미세요. 다섯, 자, 손 허벅지 뒤로, 여섯, 일곱, 좌골 늘어나는 거 느끼시면서 여덟, 아홉, 자, 엉덩이 힘으로 밀어보세요.